안녕하세요. 동의보감한의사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후유증, 이걸 없애면 치료끝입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 내용은 이제 교통사고 후유증과 뭐 감기 후유증, 코로나 후유증에 대한 얘기들로 어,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의원에 교통사고를 당해서 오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예, 보통 이 교통사고로 인한 주요 증상을 보면 이렇게, 어, 목이 아프다, 어깨가 아프다, 뭐 허리가 아프다, 혹은 이제 디스크 증상으로 어, 다리가 저리고 땡긴다, 어, 팔이 저리다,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근데 보통, 어, 가볍게 교통사고를 당하시는 분들은 이제 수개월 내에 뭐 일, 이 개월, 뭐 이, 삼 개월, 뭐 삼, 사 개월, 어, 이런 식으로 몇 개월이면 이렇게, 어, 완치가 되셔서, 어, 끝나시는데, 그런데 어, 일부의 교통사고 후유증 환자분들은 사실 뭐 육 개월이나 일 년 이상, 어, 증상을 호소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후유증 환자분들이 과연 이렇게 뭐 나일론 환자일까, 거짓으로 아프다고 이렇게 하시는 걸까 했을 때, 어, 제 생각에는 이렇게 교통사고 증상들이, 통증들이 예, 만성화되고, 아, 난치화된다면, 예, 그렇게, 어, 후유증을 호소하는, 어, 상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교통사고 환자가 이렇게 후유증에 왜 이렇게 남느냐, 예, 그 이유를 봤을 때, 예, 동의보감에서는, 어, 소유담음이 있습니다. 어, 이것은, 어, 평소에 담음, 예, 노폐물이 있는 사람이 라는 뜻입니다. 어, 제가 항상 강조하는 노폐물 독소인데요. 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음, 예, 운동선수가 있는데 그 운동선수가 이렇게 잦은 부상을 겪는다고 해요. 예, 예, 그렇게 잦은 부상을 겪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그 선수가 이렇게 식습관이 예, 불량한 경우에도, 어, 그 안에 노폐물이 쌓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약한 몸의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어, 소위 표, 표현해서 이렇게 뭐 유리몸이 된다, 어, 이렇게 유리몸이 돼서, 어, 운동선수끼리 같이 부딪혔는데도 이, 이 운동선수만 더 큰 부상을 겪게 되는 거예요. 예, 회복력도 느리, 느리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운동선수로서 비유를 해드려 봤고요. 음, 그래서 교통사고로 다시 돌아와서 이 사고 당시에 예, 환자의 몸 안에 원래 있었던 노폐물들이, 어, 사고가 난 동시에 그 타박 부위에, 충격 부위에, 이 환부에 이 노폐물이 점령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사실 이 노폐물을 잘 제거를 해야지만, 예, 환자분이 이 교통사고 후유증에서 완치가 되실 수 있는 거죠.
그럼 어, 다른 증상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감기 후유증이나 코로나 후유증이 있는데요. 이, 이것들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뭐 저희 환자분들이 어, 감기에 잘 걸린다고 호소를 하시기도 하고요. 어, 아니면 감기에 한번 걸리면 일주일이나 보름 이상 오래 간다고 호소를 하세요. 어, 혹은 예, 감, 나는 감기에 걸리지 않았는데도 만성적으로 기침 가래를 한다. 어, 뭐 비염이 있다. 뭐 축농증이 있다. 이래요. 이런 경우도 어, 호흡기에 예, 노폐물이 있는 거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코로나 후유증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뭐 사람마다 달랐던 건데 코로나 후유증이 보통은 예, 일주일 정도 하고 쾌차를 하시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코로나 후유증이 뭐 보름 이상 오래 가는 분들이 계셨다 하는 경우에는 사실 그분들도 호흡기에 노폐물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코로나 후유증이 오래 갔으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